귀엽네. <laughs> 잘 노네. 미리야. 안녕하세요. 일상을 방어하자 일상방어 일상방어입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요. 방어씨가 갑자기 파스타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지금 부름을 받아서 바로 씻고 나와서 울산으로 가는 중입니다. 그 와이프가 아기 가졌을 때 먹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남편이 안 사줬을 때 그게 평생 생각이 난다고 합니다. 이제 그걸로 <laughs> 평생 동안 괴롭힌다. 물론 그것 때문에 지금 바로 <laughs> 울산을 가는 건 아니지만 지금 방어씨 안 본 지도 꽤 됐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방어씨도 볼 겸 울산에 한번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. 방어씨도 이제 임신 12주차가 됐는데 입덧이 사라진 건 아닐까요? <laughs> 얼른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응,
서가앤쿡 뭐 먹을 거야?
필라프,
또
파스타,
파스타 2개?
샐러드.
샐러드?
샐러드 당연히 먹어야지.
그 세트가 있었나?
세트는 없고 샐러드는 따로 시켜야 돼요.
그래. 먹고 싶은 거 먹어.
왜 샐러드 안 시켜줄 거야?
아니, 다 시켜줄게.
You know, 샐러드 안 시켜주려고 지금 표정.
<laughs> 아니, 미리 먹고 싶은 거 다 시켜줄게.
아, 너무 덥다. 빨리 와.
알겠어. 집에 쉬고 있어.
음, 음. 나가?
5분 후 도착.
아.
와, 너무 덥다.
알았어?
어, 오, 시원하다. 집보다 더 시원하네.
진짜? 세게 틀어도 돼.
어, 지금 괜찮아. 아우, 차 시원하구만.
아우, 배고파. 오늘 좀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다, 난.
나도 빙클 5그릇 먹어야지. <laughs>
나 이거 내일이면 12주거든?
음,
딱 없어졌으면 좋겠다, 입덧이.
그렇지 뭐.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.
일산 앞바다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날씨 좋네요.
어, 날씨.
바람 한 점 없다.
바람 부는데?
<laughs> 바람 한 점이 아니라 구름 한 점. <laughs> 바람 한 점 없네. 우리도 오랜만에 모텔 나갈까?
가긴 뭘 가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
작년 아빠 좀 왜 이렇게 정색하는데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으니.
뭐 꼬부리가 그냥 생긴 줄 아나.
하여튼 여기다가 이제 잡아놓고 여기서 수영 한 바닥에 하고 조개구이 한 그릇 먹고 자겠지요.
응. 응.
그게 여름휴가 아닙니까?
저희는 서가앤쿡 울산 일산점에 방문했습니다. 두 명이요. 주문은 방어씨가 좋아하는 게살 오이스터, 목살 필라프, 갈릭 샐러드 시켜봤습니다.
이날따라 방어씨가 음식을 굉장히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. 방어씨가 음식을 잘 먹어서 그런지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았습니다. 많이 먹었나?
아, 아니, 보통 요즘 먹었는데?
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닌가? 여기 서가앤쿡이 특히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직원들도 엄청 친절하시고요. 오랜만에 음식도 잘 먹고 저희는 근처 앞바다로 산책을 나갔습니다. 저 젊은 남자들 저 옷 벗고 수영하고 있네.
어이씨, 그래, 관심 없다, 이놈 시기.
일로 일로. 아, 나도 여기서 예전에 많이 놀았는데.
아, 젊을 때 맞지? 중고딩들 저렇게 놀.
<laughs> 잘 노네. 아니, 나도 나중에 딸내미 나오면 딸내미랑 여기서 막 모래로 장난치고 물놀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. 내 아들내미 나와가지고 아빠 아빠 이러면 <laughs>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.
바다에서, 와, 시원하다.
아, 잘 나왔다. 시원하게 좋은데?
어, 날도 좋은데, 맞지? 편의점 가면 껌 같은 거 하나 사자.
응, 그러자 그러자.
배가 뻥뻥하다. 팝콘도 맛있을 것 같고, 이 카라멜 치즈 팝콘 맛있을 것 같은데.
팝콘 별로 맛없다. 그거 사든가. 해가 왜 이리 말랐노 진짜. 누가 임산부인 줄 아노?
조용히 해라. 임산부가 티 내지 말고. 이거 먹어라.
왜?
러스크 먹어야지.
<laughs> 왜 아가씨인 척 하는데?
아가씨인 척 한 적 없는데 아줌마인 척 하는 건데. 이거 하나 줄까? 자, 입가심.
당연하지.
레몬, 블랙 레몬 맛.
먹여줘. 새그러워.
침 많이 나오면 소화된다 이거.
응.
아, 그래?
응. 저희는 이제 저녁 식사 다 하고 집에 바로 갑니다.
응.
오, 검은색 풍선인데? 대박. 잘 분다.
두 개 먹잖아. 이만해진대.
내 거 줄까?
응?
내 거 줄까?
아우, 더러워. <laughs> 내가 원하는 맛인지 한번 먹어볼게요. 하나부터 먹어봐.
난 안 먹어.
한번 먹어봐.
<laughs>
말하지 마. 맛있는지. 이게 뭔데? 이 네 맛도 내 맛도 아니면.
요즘은 정말 밥만 잘 먹어도 행복한 일상입니다. <laughs> 웃겨서.
왜?
오빠 얼른 가.
간다.
올라가서 연락 줘.
아, 씻고 전화할게.
가. 응. 그래서 오늘 일산지에서 데이트 잘 하고 밥도 잘 먹고 이렇게 헤어졌습니다. 방어씨가 입덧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내일이면 또 출근인데 저는 힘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더운데 모두 다 더위 조심하시고, 그리고 월요일이지만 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. 모두 화이팅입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일상을 방어하자. 일상 방어. 안녕.